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이십이 년 구독자 구월 구독자 요청 공부 종목 하나기술이 나왔었고 효성티앤씨 나왔었네. 효성그룹은 어, 효성그룹 자체를 내 성향과 안 맞아서 안 알아보는데 그냥 간단하게 알아보는 거는 한번 짚어볼게요. 어떤가. 시총은 오천이백억짜리 하나기술이고 효성티앤씨는 일조 삼천억이네. 자, 투자지표를 눌러보면 현재가 주식수가 칠백사십만 주, 하나기술은 야, 효성씨엔씨는 사백삼십만 주. 돈 잘 벌고 있는 모양이네. 외국인은 구 퍼센트, 하나기술은 일 점 삼 퍼센트. 매출액 천억이고 하나기술이 천억에 시총이 오천억이라고? 효성티앤씨는 팔조 오천억이고 영업이익이 일조 사천억이나 된다고? <clears throat> 매출액 팔조 오천억이 영업이익이 십, 십육 퍼센트, 부채 비율은 둘 다 비슷하고 이피에스가 십일만 원, 지금 삼십만 원, 퍼가 이 점 칠밖에 안 되네. 하-, 효성티앤씨는 엄청나네. 엄청나. 엄청나다. 일단 하나기술부터 고! 하나기술 삼 개월 차트, 삼 년, 삼 년 차트, 십 년 차트, 십 년 차트. 이거 상장한 지 얼마 안 됐네. 상장할 때는 한 삼만 얼마에 상장해서 지금 팔만 사천까지 가다가 지금 칠만 사백 원이나는 하나기술, 뭐하는 회사인지 몰라. 오천억. 매출 천억밖에 안 되는 회사가 하나기술 뭐하는 회사인데, 이거 봐. 이천이십 언제 상장했나? 이천이십 년에 상장했네. 맞지? 코로나 지나고 상장을 했으니까 코로나 지나고 이천이십 년 몇 오백억, 오백구십억에서 팔백팔십억, 천백억 요런 상태. 영업이익 적자, 이십 년 적자, 이십일 년 적자, 이십이 년 상반기 적자, 이 분기에 흑자로 돌아섰네. 이 분기에 turnaround 됐다고 볼 수 있나? 부채 비율은, 어, 이천이십 년도에 그 이천이십, 이천십구 년도에 그 상장하기 전에, 상장을 한다는 말은 주식수를 공개를 한다. 일반인들도 주식을 살 수 있게 마켓에 올린다라고 하니까 자본을 땡겨서 오백억이라는 부채를 백이십 퍼센트를 만들고, 왜 자본을 땡겨왔으니까 그렇게 했는데도 이십 년, 이십일 년 적자가 쌓이니까 이십이 년도에는 부채가 이백 퍼센트가 되었다. 맞지? 자, 그럼 요건 조금 자세하게 보면은, 자, 종목 분석으로 눌러보면 여기에 자세히 나오거든. 여기 보면 연간 부채 이천이십일 년까지 부채 자본금 이천이십 년에 상장했으니까 십이억에서 십구억으로 증가, 삼십칠억으로 증가, 이런 식으로 됐다는 거지. 이자 발생 부채가 육백삼십억에서 십구 년도에 어, 자본을 땡겨오면서 갚고 상장하면서 자본 들어온 걸 부채 갚는데 좀 쓰고 시설 투자하는데 썼겠지. 사백팔십억에서 지금 팔백오십억으로, 지금 얼마야? 분기 분기 그 이자 발생 부채 천억으로 늘었네. 천억으로. 이자는 천억씩 내야 되고, 이자 내는 거에 천억씩 되고, 자, 그리고 자본 유보는 천오백 퍼센트 높은 편이고, 자, 이피에스는 적자가 됐으니까 마이너스, 배당은 줄 생각을 못하는 거지. 사백육십만 주에서 칠백만 주의 주식수, 주식수를 보면은 그렇다고 자본이 많이 들어온 건 아니다, 맞지? 자, 자, 그럼 또 뭘 봐야 되노? 여기서 영업활동 현금 흐름은 마이너스. 자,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많으면 수밖에 될 수밖에 없는 게, 얘들이 뭐 당기 순이익이 적으니까 순이익 플러스 뭐 매출 채권, 그리고 대손, 그거 뭐 재고자산, 그리고 미수금 이런 것들이 마이너스가 됐겠지. 매출도 없었으니까. 그래서 요거는 벗어나지 못했던 거라고 보면 될 것 같고, 부채 비율이 이백 퍼센트로 넘어갔는데 주가는 왜 이리 높으노? 뭐 하는 회사고? 아, 이천삼 년에 설립되었고 이차전지 공정장비 제조, 이차전지를 공정장비 뭐 하는 건데, 유일하게 이차전지 제조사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전자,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엘지에너지 솔루션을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고, 일본의 무라다, 태국의 지피에스씨를 확보하고 있다. 이차전지 장비 분야의 사업 고도 그 집중화. 어, 오태봉 외 일 인이 삼십 퍼센트, 한국산업은행이 오 퍼센트 가지고 있다. 야, 이건 뭐, 이걸, 이걸, 이거만 봐가지고 맞지? 이거는 거품이 끼어있다 보면 된다, 맞지? 기업 개요. 이름이 뭐라고? 하나기술. 이천사 년에 설립돼 상장은 이천이십 년. 오태봉. 이차전지. 연구비는 이 퍼센트 이십육억 쏟아부고 있고, 평균 근속연수는 이 년 오 개월밖에 안 된다. 이 년 오 개월. 이천사 년에 설립했는데 이 년 오 개월밖에 안 된다. 돈을 안 준다는 소리지. 자, 어, 이차전지 중개 판매업, 난징 하나테크놀로지 백 퍼센트 지분율, 전환사채 이십 년 발행되었고 이십일 년 무상증자 주식 삼백오십만 주, 유상증자 주식매수 선택권, 주식매수 선택권, 그 스톡옵션이라는 소리지. 이거 봐가지고는 모르겠는데 홈페이지 한번 볼까? 이차전지, 이차전지 기술 total automation solution, 기계 패키징 포장하는 거, 원형 전해액 주입, 주입, 주입기, 다가싱 머신, 이 뭐야? 이 차, 이차 전지를 만드는 기계란 말이잖아, 맞지? 글래스 열가공 장비, 배터리 팩 테스트 장비, 사업 분야 이차 전지 양산 설비 눌러보자. 사업 원통형 전지를 만들고 각형 전지를 만들고 이브이 전지, 폴리머 전지 생산품. 자, 원형 전지, 원형은 동그란 거, 그냥 건전지 그런 거, 동그란 거. 왜 이, 이 공정이 이렇게 된다는 거. 그리고 테슬라가 원형 전지고 각형 전지는 파우치 형태의 전지, 요렇게 파우치 형태의 전지를 만든 기계를 만드는데 이게 이브이 전지, 이브이 전지는 뭐야? 각형. 이게 뭐 내세울 만한 게 있나? 홍보센터, 피알 자료실, 회사 연혁, 사업개요, 최우선 경영 기념으로, 이게 뭐 조직도, 회사 연혁 보자. 이건, 이걸 봐가지고는 이거는 거품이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 거품, 거품, 특허 인증. 얘들이 내세울 만한 건 전자공시 사업 설명을 보든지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것만 봐가지고는 뭐 안 나온다. 이차 장비, 장비 만드는데 뭐 이게 이렇게까지 돈 주가가 올라야 되나, 맞지? 이런 생각밖에 안 되는데, 이차 전지 장비 만드는 장비 요거에 대해서는 모르겠다. 모르는 거는 패스. 자, 시총 오천억 버는 거에 비해서 높다. 자, 한번 볼까? 피에스 한번 구해볼까? 시총 오천억이고 매출액이 얼마였더라? 이십일 년 매출액. 자, 매출액이 일 분기, 이 분기 합친 금액 한 오백억을 치고 오백팔십억 정도 되는데, 오백팔십억, 육백억을 치고 천이백억, 피에스알이 오 정도 나온다. 오, 사, 오 정도. 사면 좀 높은 편이지. 뭐 중소기업은 삼, 대기업은 이, 바이오는 팔이라고 했는데, 얘들은 뭐 바이오는 아니지만 이차 전지를 하더라도 맞지? 조금 높은 편이. 아, 얘들은 하여튼 어, 버는 거 대비 거품이 있다라고 판단할 수밖에 없겠다. 차트를 보자고. 맞지? 월봉 최근에 올랐네. 올랐네, 맞지? 이거 뭐 이거 봐가지고 어떻게 하나. 하여튼 돈 버는 거에 비해서 얘들도 풍력 테마처럼 어, 거품이 쌓여 있다. 거품, 하지만 이게 거품일지 뭐 이차 전지를 장비를 어, 이 회사에서만 세계 마켓 쉐어를 어, 차지하는 뭐 몇 프로씩 차지하는 그런 거는 보통 홈페이지 홍보하는데 얘들이 이렇게 다 올려놓거든. 이런 보통 홈페이지 누르면은 우리는 세계의 몇 프로를 어, 시장 점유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거 있거든. 근데 얘들이 그런 게 없잖아. 그런 거 없는 거 보니까 그 정도는 안 된다라는 거지. 뭐 홈페이지는 좀 괜찮은데 어, 그 정도 안 되면은 어, 썩 마음에 들진 않는다. 다시 요건 요까지 하고, 자, 효성티앤씨 만회성공. 자, 효성티앤씨 일 년 차트, 십 년 차트. 아, 구십육만 원까지 가다가 삼십만 원. 세, 이건 뭐야? 반에 반이 났네. 야, 코로나 때는 칠만 오천 원이다. 칠만 오천 원. 코로나 시작 때 칠만 원 하던 게 백 배가 올랐네. 백 배가.
일조, 이게 그러면 세 배 올랐으니까 삼조 가까이 됐던 게 일조가 됐단 말이야. 주식수는 사백만 주 같으면은, 사백만 주 같으면은 일조에 사백만 주 같으면은 이거 주식수 돈은 잘 벌었다는 소리거든. 봐봐. 빨간 게 한 개도 없잖아. 오조 구천억, 오조 천억, 팔조 오천억, 구조 육천억. 영업이익률 오 퍼센트씩 나오고, 부채 비율 백오십 퍼센트, 사백 퍼센트 된 게 줄었고, 이피에스도 이만 천원, 삼만 천원, 십칠만 원. 와, 십칠만 원 나올 때도 있었나. 오만 구천 원. 지금, 아, 예상이 오만 구천 원이네. 일 분기, 이 분기 합쳐도 이만 원이니까 한 사만 원만 잡아도 이피에스 사만 원 잡으면 육, 사, 육, 삼십만 나누기 삼십, 삼십 나누기 사, 칠 점 오, 퍼 칠 점 오, 예. 업종 동일 업종 피이알 칠 점 오, 팔 배. 뭐, 멀티플은 괜찮다, 맞지? 뭐 하는 회사인데. 자, 종목 분석 눌러보고, 어, 효성그룹이 있고, 국민연금이 들어가 있으면 안전하다 봐야 되지. 국민연금. 스판덱스, 나일론 원사. 아, 효성 섬유 쪽이다. 섬유 쪽, 맞지? 타이어 보강재, 섬유 쪽. 마켓 쉐어 일 위를 차, 지키고 있음. 이런 것, 이런 것들. 스판덱스는 마켓 쉐어 일 위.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이렇게 홍보를 한다고. 매출 봤을 때 삼조, 오조, 오조, 팔조, 구조 막 이런 식으로 우상향하고 있고, 버는 거에 비해서는 저평가는 먹기 맞다, 맞지? 기업 개요. 효성그룹을 내가 안 좋아해서. 효성 십팔 년에 설립됐고 상장이 십팔 년, 이천십팔 년. 자, 섬유가 팔십 퍼센트, 무역이 오십오 퍼센트. 이 뭐야? 백 퍼센트 넘네. 그러니까 그 자체 자, 자기들끼리 거래하는 거는 빼거든. 그러면 이제 백 퍼센트가 되는데, 일단 섬유가 칠십구, 무역이 오십오, 연구비는 영 점 이 퍼센트, 백팔십억씩 쓰고 있고, 근속연수는 십사 년, 거의 대기업으로 보여야 되니까 중견기업. 타이어, 스판덱스, 나일론 원사, 철강, 화학제품, 나일론 원사, 폴리에스테르 원사 이런 것들. 자, 지분 다 백 퍼센트씩 가지고 있네. 와, 효성, 인디아 있고, 자산 사천칠백억짜리, 삼천억짜리, 삼천억짜리, 이천구백억짜리, 이천칠백억짜리 막 이런 것들도 가지고 있고. 그러니까 섬유회사, 섬유 이제 서, 섬유 재료 회사, 섬유 재료 눌러볼까? 홈페이지 눌러보면 섬유, 섬, 고객이 최고의 섬유 재료, 섬유. 그러고 이거는 배다리가, 이건 뭐고, 섬유, 무역, 화학, 철강, 철강도 있나? 뭐고 얘들 왜 이리 많노? 스판덱스, 스판, 나일론, 폴리에스테르, 직물 염색, 무역, 철강, 화학, 철강, 철강, 주요 철강, 연령 코일, 뭐 스테, 철강, 화학, 화학, 효성 폴리우레탄이겠지. 피유는 합성 섬유 원료, 피티에이 이런, 이런 거를 녹여가 티피에이. 아이, 어렵, 화학은 어렵다. 어렵다. 하여튼 회사는 나쁘진 않겠지. 버는 거는 버는 거에 대해서는 나쁘진 않다. 나쁘진 않다. 이것도 저평가. 하나기술보다는 안전성은 효성이 더 낫게 맞지. 저평가 이 점 칠, 이 점 칠은 아니고 지금 이피에스 이거는 작년 기준이거든. 작년 기준. 원래는 봐봐. 효성티앤씨 같은 경우는 원래는 상반기잖아. 일 분기, 이 분기 이피에스가 그냥 영업이익률만 계산하더라도 영업이익이 이천칠백억이잖아. 이천칠백 곱하기 이는 한 오천칠백억. 오천칠백억 대비, 어, 지금 주식수를 나누면은 오천칠백억, 오천칠백억, 오천칠백만 나누기 주식수가 사백삼십만, 사십삼은 내가 잘못 계산했다. 오천칠백억, 오억 칠천 오십칠억 오백칠억 오천칠백 나누기 사백삼십만, 사백삼십만, 사백삼십만은 에러. Oh my god, 이게 왜 에러야? 오천칠백억, 오억 칠천 오십칠억 오백칠십, 오천칠백 나누기 사백삼십만, 십삼만 원. 십삼만 원 정도는 영업이익 대비, 어, 주식수를 나누는 이피에스 값은 십삼만 원 정도는 십삼만 원. 십삼만 원에 삼십만 원 나누기 삼십만 원 나누기 십삼만 원은 퍼 이 점 삼 정도 나오네. 영업이익 대비했을 때, 영업이익, 영업이익 대비했을 때, 어, 삼십 퍼가 이, 이 정도 나온다고. 싸다란 거지. 맞지? 굉장히 싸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거는 그냥 무너질 일이 없잖아. 이런 거는. 맞지? 그냥 이런 거는 마음에 들면 사 모으면 된다. 난 회사 이게 뭐 효성이, 효성그룹이 마음에 안 들어서 더 이상 여기까지. 끝!